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제가 어젠가 롤 솔랭을 좀 오랜만에 돌렸는데, 아 원래는 이런 영상을 잘 안 만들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제가 게임하는 거를 많이 관전을 해요. 근데 제가 게임하는 거를 보다가 같은 팀 서포분이 방송하시는 분인 것 같다. 근데 이분이 방송에서 팀원한테 막 뭐라고 하신다는 거야. 보니까 어, 롤 태그가 치지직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분이 진짜 막 뭐라고 했는지 또 보고 했는데, 제가 직접 그 문제의 그 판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 판이거든요. 이 판? 이 판에 이제 잔나를 하셨고 저는 이렇게 원딜을 한 판인데, 일단은 한번 보시죠. 직접 한번 보시고. 저 이거 그리고 이거 영상 찍다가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처음에 시작하실 때 물약도 안 사오셨네요. 지금 왜, 왜 혼자만 물약을 안 사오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시작 전부터가 잘못됐어. 지금 서포분이 보시면은 렌즈를 가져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에다가 와드를 받고 렌즈를 가져오시는 거야. 근데 지금 문제가 얘네가 라인전이 루시안하고 빵이면은 부시를 못 밝히면은 얻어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일단 이거부터 짚고 가자면은 처음에 했던 이 와드 있죠. 이 와드 이후로 저는 단 한 번도 저희 서포분이 핑와를 사는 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 끝날 때까지 핑와 한 번은 안 사시는데, 일단 계속 계속 볼게요. 여기부터 이제 첫 번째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속박으로 묶었는데 이때 갑니다 핑을 이렇게 찍으시더라고. 근데 지금 보시면은 갑니다 핑을 찍으시는데 왜 와드를 치고 계셔? 이거 지금 같은 상황에 갑니다 핑 찍어서 제가 만약 이 핑을 보고 먼저 여기 들어갔으면은 분명히 끔살당했을 거 아니야. 둘한테 역으로 맞아가지고 지금, 지금 바이가 위쪽에서 오고 있고 이분도 이렇게 돌아서 오시는데 여기로 갑니다를 핑 찍으면은 저는 지금 여기 있는 상황에 이게 당연히 제가 일 점 사 당하면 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오세요. 돌아서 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죽으십니다. 그리고 루시안은 이렇게 가고, 뭐 얘는 얘, 얘라도 잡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얘는 제가 이렇게 다이브를 하는데, 이때 다행히 처형이 떠가지고 이때는 돈을 안 줬고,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때 이후로 지금 이 와드도 제가 한 거거든요. 단 한 번도 이때 이후로 부시 안에 와드를 해주지를 않으세요. 이러면은 당연히 제가 지금 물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빵이 계속 이렇게 부시를 먹는 게 보이는 상황인데 전 최소한 핑와라도 하나 사와 주실 줄 알았거든. 아니, 지금 이것도 문제예요. 템 보시면은 이 암흑의 인장 이거 왜 사오셨어? 이거 어떤 생각으로 사오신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암흑의 인장을 사오셨고, 자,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아무래도 다른 방송인 분이니까 제가 다시 보기를 막 보여드리고 그러진 못하지만 이때부터 이제 팀원들한테 막 뭐라고 하시기 시작하셨다는데 여기서부터 판이 이상하게 흘러갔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바이가 와있는 상황이라 바이가 bottom을 찌른다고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싸울 준비를 해요. 싸울 준비를 하는데 여기서 바이가 갑자기 귀환을 탑니다. 제가 얘 귀환 못하게 막으려고 이왕 왔잖아요. 이왕 왔으니까 얘는 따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지금 지금 빵하고 루시안인데 제가 물리면 먼저 물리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얘가 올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바이가 어떻게든 조금 앞무빙을 칩니다. 여기서 조금 앞무빙을 치다가 걸렸어요. 그리고 두들겨 맞다가 이제 이제서야 이제 바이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 이 상황에서 아, 나는 근데 바이가 여기서 얘를 따라갈 줄 알았더니 얘를 따라가더라고. 그러다가 창에 찔려서 둘이 같이 죽고, 여기서 오셨던 아칼리님도 죽게 됩니다. 여기서 같이 잘렸어요. 이때 뭐 말씀하시는 걸로는 뭐 아칼리가 레벨 차이가 나는데 왜 왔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던데, 뭐 이거는 뭐, 뭐 아칼리는 그냥 로밍 온 거고 트페는 아칼리 내려가는 걸 보고 같이 온 거니까. 자, 이제 제가 말했죠. 이때부터 좀 화가 나셨나봐. 화가 나셨는지 이때부터 뭐라고 하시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핑을 찍어요. 잔나분이 이렇게 핑을 찍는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시야를 보면은 지금 빵이 여기 부시로 들어가는 게 보였어. 지금 보였잖아요. 그리고 지금 빵은 여기, 여기 나오는 게 안 보였어. 여기 나오는 게 안 보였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게 확정이잖아. 근데 루시안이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귀환을 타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니 맵, 뭐 맵을 안 보셨나봐. 맵을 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얘를 배제를 하고 여기를 자꾸 잡자고 여기를 핑을 찍으시는데, 저는 무조건 여기로 가기 전에 얘한테 물릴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일단 얘라도 집을 못 가게 하려고 얘한테 W를 박습니다. 지금 여기서 오고 계시잖아. 지금 얘는 보시면은 귀환을 누른 상태야. 지금 이 얘는 귀환을 누른 상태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자, 맞췄습니다. 귀환을 끊었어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W를 왜 네가 먼저 써 뭐였나? 아무튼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이거는 이분 거 다시 보기 보시면 나와요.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끊었는데 어찌저찌해서 일단 여기는 싸움을 이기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이 지금 여기서 루시안이 귀환을 눌러요. 근데 이게 지금 제 시야에는 안 보이는데 지금 저희 팀 시야로 보면은 이게 안 보이거든요. 근데 얘가 귀환 누른 거를 라인 정리하다가 이제 발견을 합니다. 여기서 지금, 지금 잘 보세요. 지금 일단 이, 이, 이거를 끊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끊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W를 먼저 날렸습니다. 이걸 보자마자 끊었어요. 끊었는데 이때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 이 사람 왜 자꾸 W를 먼저 쓰냐, 뭐 이상한 사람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 이제 여기서 하면 안 돼. 근데 얘가 이제 물려가지고 저를 뭅니다. 예, 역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잘렸다. 이거는 이제 집 가는 거를 막다가 역으로 잘려버린 상황이고, 그리고 저 여기서 이해 안 가는 거, 지금 갑자기 집을 누르세요. 체력이 많이 단 것도 아니고 얘네도 지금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는 상황에 갑자기 집을 누르시더니 귀환을 하시더라고. 지금 보였죠? 지금 두 명이 온 게 보였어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top으로 향하십니다. 여기서 갑자기 지금, 지금 보시면은 없어진 거 보고 물음표 핑 찍고 이제 다이브를 하겠다, 지금 저한테 핑을 찍는 게 보이죠? 뭐 귀환한 것까지는 제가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귀환하고 왜 다시 안 오고 왜 지금 지금 top에 보시면 top 싸움은 거의 끝난 상황이에요. 이거 여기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가서 뭘 할 거야. 이 상황에 top을 가십니다. 갑자기 top을 가시더니 저는 이대로 이제 다이브를 당해요. 자, 지금 이제 전 다이브를 당하는데 이렇게 하나 데려가고, 지금 보시면은 이거 봐. 지금 이분이 여기 와가지고 한 게 뭐야. 와가지고 와드 받고 귀환 타는 거야. 여기서 이제 바이가 지금, 지금, 지금 보이세요? 지금 바이가 잔나 왜 왔냐, 빨리 bottom, 지금 바위님이 위험, 위험 신호를 보냄, 뭐 바위님이 지원 빨리 bottom 도와줘라, 이렇게 핑을 찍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분이 이 말을 하십니다. 아 시끄러워 그러셨나? 뭐 무시를 하세요. 갑자기 이제 갑자기 팀원들하고 의사소통을 무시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놓쳐주시고, 자 이제 다음 여기서 이제 또 문제점이 나오는데, 지금 얘가 이렇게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얘를 속박으로 묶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묶었죠? 묶었는데 여기서 airborne으로 띄워주실 줄 알았어. 그러면은 사실상 얘는 잡은 거잖아. 여기서 airborne을 띄워주실 줄 알았는데 안 써. airborne을 안 쓰시다가 속박이 끝나니까 이때 발사하셔서, 제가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때 좀 화나가지고 이때 잠깐 멈칫해요. 이때 이때 잠깐 멈칫했다가 이 지금 트페 궁하고 빵 날라오는 거 보고 빼려다가 너무 늦- 아 이건 너무 늦었다. 차라리 여기서 하나라도 데리고 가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여기 앞무빙을 치는데 지금 보시면 궁을 가지고 계시거든. 근데 그냥 가셔. 아, 지금 봐봐. 지금 루시안이 먼저 어그로가 됐어요. 포탑에 이렇게. 이거 궁으로 밀기만 했어 땄어. 그리고 이때 하신 말씀이 뭐 뭐라고 하셨지? 나는 난 여기서 뭘 해줘? 할 게 없어? 뭐 아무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서 바이가 왔다가 바이도 죽고, 그리고 왜 이렇게 이때 지금 보면은 잔나가 왜 이렇게 mana가 없나 했거든요. 근데 템을 이거 뭐예요? 이거 뭐 리치베인 가려고 하는 거? 지금, 지금 서포터가 첫 템으로 암흑의 인장을 사고 두 번째 템으로 리치베인을 사는 게 이게 맞습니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브론즈도 템은 이렇게 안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왔는데 이미 늦었더라고. 근데 어찌어찌 해서 빠르게 이렇게 라인을 정리를 합니다. 빠르게 라인을 정리를 해가지고 두 명을 따기는 해요. 데려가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피가 별로 없으셔가지고 궁을 키는데 이렇게 얘가 생각보다 어 얘가 생각보다 단단하더라고. 얘가 안 죽었어요. 안 죽었는데 여기서 한번 또 좀 비아냥 아닌 비아냥을 좀 하시더라고. 그게 죽겠냐 하면서 좀 그러시던데, 지금 게임이 십삼 분 오십이 초입니다. 십삼 분인데 시야 점수가 십일 점이에요. 정글이 시야 점수가 십삼 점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렌즈 돌리면서 다니는 거 보이시죠? 정글이 시야 점수가 십삼 점에 미드분께서 시야 점수가 십일 점이에요. 이때까지도 이렇게까지 템을 사면서 단 한 번도 핑와를 안 사십니다. 자, 여기가 다음의 문제 장면이에요. 지금 여기서 지금 오브젝트가 먹히고 이번에 적팀이 다이브를 치는데, 자, 지금 여기 전령을 풀었어요. 일단은 빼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어설프게 무빙 치려다가 맞았는데, 이때까지도 저는 그래도 아직 궁 있으니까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냥 어, 궁을 안 써주시더라고. 문제는 본인이 물렸을 때는 궁을 쓰셔요. 지금, 지금 보시면은 저는 이 판 하면서 이분한테 궁으로 도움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가 다음 문제 장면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얘네가 우리 집을 이렇게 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왜 지금 여기서 지금 서포분이 왜 top에서 씨에스를 왜 먹고 계신 거야? 지금 여기 싸움이 이렇게 났는데 이제 귀환을 타세요. 지금 여기 싸움 다 나고 난리 났는데 이제 귀환을 타고 오셔가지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쏘는 거 잘 집중을 못하겠는 게 루시안이 지금 여기서 앞대시를 쓰고 여기 들어온단 말이야. 지금, 지금 이게 보여? 이것 때문에 내가 이것 때문에 여기를 좀 봐줬으면 했는데 이렇게 해서 잘리고, 지금 거의 막바리쯤 왔는데 그때부터 갑자기 서렌을 치시더라고. 근데 서렌 친 이유가 자기 그 뭐 뭐였지? 뭐 마비노기? 마비노기 모바일인가? 그거 하시는데 그거가 점검 중이라서 이거를 랭게임을 한 판 돌렸나봐. 그 이제 열렸다고 자기 그거 하러 가야 된다고 갑자기 서렌을 치시는 거야. 롤에서 진짜 나쁜 게 입 터는 거고 제일 나쁜 일 순위가 게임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 누구는 이렇게 필사적으로 이렇게 다들 다들 필사적으로 게임하고 계신데 본인 다른 게임하러 가야 된다고 뭐 팀원들 방송으로 팀원들 욕하면서 서렌 유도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다가 결국 마지막 판에 이렇게 밀리게 되면서 여기 이제 이번 한타에서 대패를 해요. 여기서 이제 지금도 나 이거 지금 봤네? 지금도 보시면은 우르곳이 여기서 먼저 물린 상황이란 말이야. 먼저 본인이 물리셨고 빼다가 여기서 우르곳이 싸우고 있으면은 이걸 도와줘야 되는데 지금 쉴드 한번 걸어주고 그냥 가시잖아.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패배를 하게 됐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끝나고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딜량이 이렇게 나왔는데 저도 제가 잘했다고는 못하겠는데 지금 빵하고 트페하고 확정 씨씨가 두 개나 있는 상황에 저는 이 상황에 그래도 팀에서 이 등이면은 제가 잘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이거 끝나고 갑자기 그러시는 거야. 뭐 막 본인은 뭐 잔난데 내가 딜량이 만 이천이고 진이 뭐 만 삼천에 뭐 바이는 막 만 이천 막 이렇게 넣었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던데 서포분 본인 템을 보시면요, 리치베인하고 암흑의 인장 이런 거 처음에 사셔놓고 그리고 정작 팀원들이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을 혹시 만들어주셨나요? 난 라인전 하면서 맞은 기억밖에 없거든? 뭐 원딜이 딜을 조금이라도 더 넣어주길 바란다? 시야를 잡으면 돼. 근데 핑와도 안 사, 팀 탓해, 뭐 본인이 미드였으면은 난 이 판 딜량 사만은 넣었을 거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던데, 그리고 뭐 끝날 때 뭐라고 말씀하셨더라? 다시는 만나지 말자라고 하셨나? 저도 원래 이런 영상 잘 안 만들고 하는데요, 그 게임 하는 도중에 뭐라고 그러셨더라? 본인이 안 하는 동안 뭐 애들 수준이 왜 이렇게 낮아졌지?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던데 팀원이 말 안 하고 조용히 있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벙어리가 아닙니다. 근데 본인이 팀원을 욕하셨으면은 본인도 욕을 들을 각오는 하시고 욕을 하셔야지.